이건 대중소 음식 챌린지입니다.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 크기의 음식이 주어질 거예요. 거대한 크기, 중간, 그리고 작은 크기의 음식입니다. 친구들은 마지막 조각까지 다 먹어야 합니다. 가장 재미있는 것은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보는 것이죠. 한번 지켜볼까요? 재밌을 거예요. 시작해요. 우와, 옥수수 알맹이에 팝콘 만드는 기계네요. 대단해. 브리트니는 가장 큰 기계와 옥수수통이야. 대단하다. 티파니는 더 작은 거, 중간 크기야. 나쁘지 않네. 하지만 가장 운이 없는 사람은 시엘라야. 가장 작은 사이즈거든. 늘 그렇지 뭐. 좋아. 내 작은 후라이팬에서 팝콘을 만들어보자. 모두 팝콘이 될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해. 우와, 팝콘이 거의 다 만들어졌어. 멋지네. 자, 먹어보자. 조금 뜨거워. 우와, 그렇지만 맛있네. 더 먹고 싶어. 안 돼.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없어. 끝이야. 그럼 티파니의 팝콘 옥수수로 가자. 그녀는 중간 크기의 통이니까 그녀는 잃어버린 것도 모를 거야. 야, 이건 내 거야. 셸라 어떻게 혼낼지 생각해뒀어. 쥐덫으로 그녀를 잡자. 아! 이거 보세요. 내 손가락이 쥐덫에 걸렸어. 정말 웃긴다. 너무 웃겨서 터질 것 같아. 좋아, 내 팝콘 만들기 시작해보자. 모든 옥수수를 부어주고 이제 전원을 켤 거야. 오, 팝콘이 벌써 만들어지고 있어. 정말 빠르다. 통에 바로 담아야겠어. 이제 먹어보기만 하면 돼. 역시 진짜 맛있어. 마음에 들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마시멜로를 조금 데우고 마시멜로가 녹을 때까지. 그 다음에 마시멜로와 팝콘을 섞어줄 거야. 이렇게. 우와, 맛있어 보인다. 멋져. 다 섞었으면 아주 맛있는 마시멜로와 팝콘에 맛있는 디저트가 만들어졌어. 아주 맛있어. 대단해. 난 마음에 들었어. 브리트니, 이제 너만 남았어. 네 기계에 옥수수 알맹이를 넣어도 좋아. 좋았어. 그렇게 해보자. 옥수수 알맹이를 기계에 부어주자. 진짜 많아. 더 많이. 우와, 이것 보세요. 팝콘이 벌써 만들어지고 있어. 이건 너무 중독적이야. 팝콘이 튀는 것을 끝없이 보고 싶어. 진짜 아름답다. 뭐야? 우와, 팝콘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 어떻게 하지? 기계가 터졌어. 팝콘이 계속 많아지고 있어. 오, 안 돼, 내 팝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팝콘이야. 하지만 너무 멋져. 팝콘이 아주 많아. 얘들아, 같이 즐기자. 너무너무 맛있어. 어서 먹어.
이번에는 브리트니가 가장 작은 크기야. 이건 아주 작은 딸기, 우유 그리고 믹서야. 티파니는 엄청 큰 딸기, 우유병 그리고 콘크리트 믹서가 있어. 우와, 셸라는 중간 크기야. 셸라는 이미 칵테일을 만들기 시작하고 있어. 그래, 딸기를 넣고 우유를 모두 부어주고 믹서를 켜주자. 와, 어서 뚜껑을 닫아. 안 돼, 멈춰. 우유가 다 튀었어. 내 칵테일을 어떡해. 어, 이건 생각지 못했네. 다행히 친구들은 우유비를 피했어. 셸라가 이미 자신의 칵테일을 먹어봤으니 이제 브리트니의 차례야. 그녀는 아주 작은 믹서네. <laughs> 정말 귀엽다. 잘 갈아지려나? 딸기를 여기에 넣어주고 우유를 부어줬어. 뚜껑을 닫고 모두 갈아주자고. 아주 좋아. 잘 됐어. 칵테일을 크림으로 장식하고 빨대를 꽂아줄 거야. 너무 귀엽다. 사랑스러워. 이제 먹어봐도 좋겠어. 우, 이 빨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모두 그냥 마셔볼게. 이건 정말 너무 맛있었어. 브리트니가 자신의 칵테일을 다 마셨으면 티파니가 칵테일을 만들기 시작해도 좋겠어. 그녀는 이미 콘크리트 믹서에 다 부었어. 나에게 커다란 컵이 필요해. 여기에 칵테일을 부어주자. 우와, 진짜 많다. 너 이걸 어떻게 다 마실 거니? 열 명이 마시기에도 충분해 보여. 우와, 티파니. 이걸 다 마시겠다고? 우와, 네 입 옆으로 많이 흘러내리고 있어. 더 조심히 마셔야 되지 않아? 보기 흉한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마실 수가 있냐? 셸라, 나에게 생각이 있어. 컵을 갖다 대자. 티파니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동안. 먹어보자. 휴, 이건 정말 맛있었어. 거대한 칵테일 마시는 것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 뭔가 재미있는 거야. 더 가까이 가보자. 티파니는 아주 작은 토스터와 식빵이 있어. 브리트니는 제대로 된 토스터와 평범한 빵이야. 좋았어. 셰일라는 정말 운이 좋네. 이건 거대한 크기의 식빵과 그릴이야. 좋아, 나부터 시작하자. 내 작은 식빵을 작은 토스터기에 집어넣을 거야. 작지만 냄새가 정말 좋아. 오, 내 토스트가 준비됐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누텔라를 넣는 가장 맛있는 샌드위치지. 누텔라를 한 숟가락 넣고 빵을 덮어주자. 이제 먹어보자고. 맛있을 거야. 맛을 볼까? 음, 누텔라 너무 좋아. 모든 것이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쉬워. 하지만 누텔라는 지금 먹을 수가 있어. 아주 좋아.
맛있다. 티파니, 다 먹지 마. 나에게 남겨줘. 나도 토스트를 만들고 싶다고. 빵을 토스터 안에 넣고 조금 기다리자고. 누텔라 정말 맛있어 보여. 난 참기가 어려워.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됐나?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어. 지금 먹자. 한 숟가락. 그리고 조금 더 먹어도 좋아. 토스트를 위해 뭔가 남았어? 브리트니 토스트를 잊고 있는 거야? 누텔라가 그녀의 머리를 완전히 멈춰버렸네요. 이러면 좋은 결과가 없을 건데. 휴, 다시 깨끗해졌어. 넌 뭐야? 뭐야? 마일리가 누텔라를 먹고 있어. 난 금지하고 내가 그녀의 토스트를 망칠 거라고. 이런 티파니의 계략이야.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났지? 토스트가 완전 새까맣게 됐어. 이건 아니지. 이럴 수가. 빵이 타버렸어. 어떻게 먹지? 하지만 누텔라와 같이 먹으면 모든 게 맛있지. 안 돼, 셰일라. 이건 내 거야. 아니야, 넌 네 걸 다 먹었어. 난 토스트가 이미 준비됐다고. 토스트에 누텔라를 부어주자. 더 많이 마지막까지 모두 부어줄 거야. 이제 또 다른 토스트를 위에 덮어주고 이제 먹어보자. 오, 진짜 맛있겠다. 역시 맛있어. 이건 참을 수 없는 맛이지. 셰일라, 너 정말 맛있게 먹어서 친구들이 참을 수가 없나 봐. 군침을 흘리고 있어. 셰일라, 친구야, 우리도 나눠줘, 제발. 너희들에게? 안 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이거 너무 맛있거든. 누텔라 나도 너무 좋아해. 이건 끝없이 먹을 수도 있어. 아주 좋아. 난 거의 다 먹었어. 조금 남았네. 우와, 셰일라, 너 백 배는 더 커졌어. 나에게 생각이 있어, 티파니. 그녀를 터뜨려버리자. 이제 좀 낫네. 잘 가, 셰일라. 진짜 재밌다. 으아, 내가 터졌어. 도와줘. 오늘도 우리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함께해 주세요. 안녕.